시작할게요. 다 들어오셨나요? 다 들어왔지? 시작할게요. 앞에서 설명드린 거 두 번째로 이제 기본 단위 2 이름만 이렇게 붙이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을 하실 때 필요한 밀도, 그다음에 비중량, 점도, 뭐 동점도 이런 거 들어보셨죠? 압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는데, 시험 문제 나오는 것도 있고 나오지 않는 것들도 있고, 근데 자주 나온다, 항상 나온다 이렇게는 말은 못하지만 적어도 그래도 한 10년 정도의 출제 경향을 봤을 때 적어도 두세 문제 정도는 출제된 적이 있으니까 기억 잘 해놓으셔야 되고, 뭐 시험 문제 출제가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단위 환산을 하시는데 편한 내용이라서 이제 밀도부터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밀도, 기호를 이렇게 쓰거든요. 그리고 읽을 땐 로라고 읽죠. 그쵸? 그래서 밀도 로라고 하고, 밀도의 이제 번호 써가지고 정의를 보자면 단위 체적당 질량을 의미해요. 그러면 이거를 좀 공식으로 써볼까요? 체적이라는 얘기는 부피를 말하는 거고, 부피 아까 전에 기호를 쓸 때 어떻게 쓰기로 했지? 볼륨에 짝대기 하나 그어서 쓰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단위 체적당 질량을 말하는 거니까 밀도 로우는 단위 체적당 질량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왜 질량을 배웠고 왜 부피에 대해서 공부를 했냐 하면 이런 단위들을 조금 쉽게 이해를 하시기 위해서 제가 밑에 밑밥을 쭉 깔았잖아요. 그쵸? 그럼 위에는 질량 단위 쓰면 돼요. 위에는 뭐 나 나노그램 쓰고 싶은데 그럼 나노그램, 마이크로그램 쓰고 싶은데 마이크로그램, 밀리그램, 그램, 킬로그램 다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뭐 쓰면 돼요? 부피 단위 쓰시면 돼요. 그쵸? 그래서 나는 여기 나노그램 쓰고 나는 여기 밀리리터 쓰고 싶다. 그러면 얘도 밀도 단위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는 그램을 쓰고 여기다가 밀리리터 쓰고 싶다. 얘도 마찬가지로 밀도 단위 될 수 있는 거고, 밀리리터랑 단위 똑같은 게 뭐라 그랬죠? 센티미터의 3승. 그래서 난 그램 쓰고 싶은데 밑에는 밀리리터 말고 센티미터의 3승으로 쓰고 싶다. 그리고 얘도 밀도 단위. 그 다음에 위에는 킬로그램 쓰고 나는 리터 쓰고 싶다. 얘도 밀도 단위. 얘는 킬로그램 쓰고 얘는 미터의 3승 쓰고 싶다. 라고 해도 밀도 단위. 그 단위는 여러 가지를 쓸 수 있는 거예요. 다만 보통 여러분들이 밀도 단위 그러면 많이 쓰시는 게 얘랑 똑같은 거니까 얘랑 똑같은 거니까 얘 쓰면 얘도 많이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많이 쓰는 거거든요. 그러면 왜 보통 우리가 밀도를 쓸 때 여러 가지 단위를 다 쓸 수 있는데 또 불구하고 그램 per 센티미터의 3승이나 킬로그램 per 미터의 3승을 쓰느냐? 단위에는 참고로 단위계는 절대 단위계와 공학 단위계라는 게 있어요. 근데 공학 단위계는 이제 포스, 힘에 대한 그 이론을 넣어가지고 계산하는 게 공학 단위계고, 절대 단위계를 보시면 절대 단위계는 CGS 단위계와 MKS 단위계라고 이렇게 구분을 짓거든요. 별거 아니고 길이를 쓸 때는 길이 단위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만 해도 나노미터, 뭐 마이크로미터, 센티미터, 그것뿐만 아니라 피트, 인치 이런 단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사방팔방 다 쓰는 단위가 다 틀리니까 약속을 하는 거예요. 이제 단위를 쓸 때 우리가 CGS 단위다 그러면 길이 단위 뭘로 쓰자? 센티미터로 쓰자. 그리고 센티미터라는 길이 단위가 나왔을 때 질량을 써야 되는 일이 있으면 G, 뭐를 쓰자? 그람을 쓰자. 그리고 시간은 자를 수가 없으니까 sec 이렇게 쓰자 약속한 게 CGS 단위예요. MKS 단위는 그럼 뭐겠어요? 길이 했을 때 뭐 쓰자? 미터 쓰자. 그 다음에 질량 쓸 때 킬로그램 쓰자. 시간 저쪽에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시간은 뭘로 쓰자? sec 이렇게 쓰자 하는 게 이제 MKS 단위고. 그래서 절대 단위계에는 CGS 단위, MKS 단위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 말씀드리면 왜 굳이 위에 그람을 쓰는데 왜 센티미터의 3승을 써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쓰게 공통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근데 나는 그람 쓰고 여기다가 나는 꼭 미터의 3승을 쓰고 싶어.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통용되는 식으로 이렇게 많이 쓴다는 거죠. 이제 이해 가세요? 그래서 여기 질량, 우리가 단위 체적당 질량에서 제가 밀도라는 단위에서는 보통 요 단위들을 많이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외적으로 이제 물의 밀도를 표시할 때 킬로그램 per 리터라는 단위도 조금 빠른 단위 환산 때문에 쓰는 경우도 있으니까 가장 대표적인 요 네 가지 단위만 조금 참고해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밀도예요. 되셨나요? 그리고 밀도 하면 기억나셔야 되는 게 물의 밀도거든요. 수질에서는, 대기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물질이 뭐예요? 대기 그러면 공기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고, 공기 그러면 질소, 산소, 아르곤 이렇게 쭉쭉쭉쭉 나오셔야 되거든요. 공기를 구성하고 있는 물질에 대해서. 근데 지금 저희는 수질을 공부하는 거잖아요. 근데 수질을 공부하는 데서만 밀도가 필요한 게 아니라 대기에서도 필요하고 점도도 마찬가지로 대기나 폐기물 다 필요한 내용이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는데, 수질에서 공부를 하실 때는 물이 기본 물질이잖아요. 그래서 물의 밀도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하셔야 돼요. 물. 그래서 두 번째로는 이제 참고니까 물 H2O. 물을 보시면은 물 얼려 보셨죠? 그쵸? 아이스 메이커인가? 뭔가 이렇게 얼음틀 같은 데다가 물을 내가 찰랑찰랑 이렇게 하고 냉동실에다 넣고 빼면은 물이 이렇게 표면이 이렇게 볼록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물 분자들의 거리가 넓어지면서 물의 부피가 증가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은 부피가 변화해요. 질량은 변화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질량은 아까 전에 질량은 달나라에 가도 변화 안 한다 그랬는데 기껏 냉동실 한번 들어갔다고 부피가, 아니, 질량이 변하겠어요? 안 변하잖아요. 그쵸? 질량은 절대 변하지 않는데 물은 뭐가 변해요? 부피가 변해요. 그렇기 때문에 물은 밀도가 변하는 거예요. 그 밀도 변화에 대한 내용을 그래프로 그려서 설명을